이번 시간에는요, JavaScript 작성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avaScript를 작성하는 방법은 총 세 가지가 있는데요. 일단 기본적으로 JavaScript 코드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자, 에이치티엠엘 파일, 에이치티엠엘 파일을요, 위에서 한 줄, 한 줄, 한 줄 실행, 실행을 하다가요, JavaScript 코드를 만나게 되면 거기에서 JavaScript를 실행하게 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작성 방법인데요. 자, embedded 작성 방법입니다. JavaScript 코드를요, 실행할 웹페이지에 직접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겠습니다. 자, 파일에 new에 자, dynamic web project 해주시고요. 얘는 제이에스이 underbar 자, basic이라고 하겠습니다. 제이에스이 underbar basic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눌러주겠습니다. 자, web content에서 자, web content 폴더입니다. 자, web content 폴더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JSP 파일 골라주시고요. 이 파일의 이름은 basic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basic 점 제이에스피라고 해주시고요. 자, 먼저 embedded 방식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을 좀 쓰도록 할 텐데요. 자, 주석은 제이에스피의 주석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석 해주시고요. 자, embedded 방식입니다. 자, embedded 방식은요, 어, 자, 어, 에이치티엠엘 파일, 즉 그 제이에스피 파일이나 에이치티엠엘 파일 안에 직접 자, 실행될 JavaScript 코드를 직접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자, 먼저 스크립트라는 태그 열어주시고요. 자, 스크립트 태그 열어주시고요. 자, 밑으로 이렇게 내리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실행될 JavaScript 코드를 넣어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console 점 로그 에다가 해주시고, 자, embedded 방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 console 점 로그는요, 이 웹브라우저에 있는 콘솔에 출력을 해라 라고 하는, 어, 함, 함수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실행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동그란 초록색 버튼 눌러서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누르셔서 자, finish 눌러주시면 쭉 실행이 되고요. 자, 실행이 됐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body 부분에 아무것도 작성을 안 했기 때문에 여기 하얀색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오른쪽에 삼색선 클릭해 주시고요. 도구 더보기에 개발자 도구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창이 뜹니다.
자, 여기에 콘솔 클릭해 주시면 자, 콘솔 이렇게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 embedded, embedded 방식이라고 출력된 거 보이시죠? 자, 새로 고침 한번 해보시면은 이렇게 embedded 방식이라고 출력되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웹브라우저가 이 코드를 실행할 때요. 한 줄, 한 줄, 한 줄 쭉 실행하면서 내려오다가 스크립트를 만났기 때문에 여기서 JavaScript를 실행을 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쭉 오다가 자, embedded 방식으로 JavaScript 코드를 작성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코드가 바로 실행된 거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다음 방식인데요. 자, 외부 파일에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자, JavaScript 코드가 작성되어 있는 파일을 지정하는 방식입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스크립트에 에스알씨라는 속성에다가 이렇게 외부 JavaScript 파일을 지정을 해줬습니다. 자, 이렇게 JavaScript 파일을 지정해 주시면 이 파일에는 내용을 그대로 읽어다가 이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 덮어 씌워지게 됩니다. 덮어 씌워지기 때문에 원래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 있던 JavaScript 코드는 전부 다 없어지고요. 여기에 지정해 주신 JS 파일에 있는 내용을 다 읽어다가 어, 여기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 덮어 씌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embedded 방식으로 같은 파일에 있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는데요. 외부 JavaScript 파일에다가 만들어 주시면 어, 다른 제이에스피나 다른 에이치티엠엘 파일에서도 이 파일을 지정을 해주시면 그 코드를 그대로 불러다 쓸 수가 있기 때문에요. 어, 코드의 중복을 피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보통 그 JavaScript 파일은 web content에 제이에스라는 폴더를 만들어서 사용을 합니다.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폴더 골라주시고요. 이 폴더의 이름은 자, external, external이라고 할게요. external 점, 아, external이라는, 아, 여기다가 external이 아니라 제이에스라는 폴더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폴더 이름은 제이에스로 해주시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JS 폴더에서 이제 JavaScript 파일을 만들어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JS 폴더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other 클릭해 주시고요. 자, other 클릭해 주시고, 자, 좀 내려보시면 여기에 JavaScript라는 곳이 있습니다. 펼쳐주시고요. JavaScript 소스 파일 골라주시면 되시겠습니다. JavaScript의 JavaScript 소스 파일이고요. 자, next 눌러주시고요. 이 파일의 이름은 자, external이라고 하겠습니다. 자동으로, 자동으로 확장자가 제이에스라는 확장자가 자동으로 붙기 때문에요. 파일 이름만 작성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 보시면 external 제이에스 만들어진 거 보이시죠? 자, 코드를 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략하게 작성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여기에 있는 코드가 스크립트라는 태그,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 어, 그대로 복사돼서 덮어 씌워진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같은 파일에 있는 코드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작업해 주시면 되시겠고요. 자, 여기다가 console 점 로그, 여기는 embedded 방식이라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해 주시고요. 자, basic 점 제이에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요, 어, 스크립트 태그 하나 열어주시고요. 자, 스크립트, 스크립트 열어주시고요. 여기다가 먼저 어, console 점 로그 해가지고요. 여기가 실행될까요? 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가 실행될 거요, 실행될까요? 라는 메시지가 출력이 됐다고 한다면 어, 이 부분이 실행이 된 게 되겠죠. 자, 새롭게 실행해 주셔도 되시고요. 새로 고침해 주셔도 됩니다. 자, 새로 고침해 주시면은 자, 여기가 실행될까요? 라고 출력이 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즉, 아직은 외부 파일을 지정을 안 했기 때문에 embedded 방식의 스크립트 코드가 실행이 된 겁니다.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쭉 내려오다가 이 부분을 만났기 때문에 이 부분이 실행이 된 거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실행될까요? 라는 게 출력된 걸 보실 수가 있으신데요. 자, 이제 파일을 지정하겠습니다. src 속성에다가요. 자, 제이에스 폴더에 있는 external 점 제이에스 이렇게 설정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설정해 준 상태에서요. 다시 실행하시거나 아니면 새로 고침 한번 해주시면 되시는데요. 자, 새로 고침 해주시면은 자, 여기 embedded 방식, 어, 어, 아, 여기, 여기를 잘못 만들었네요. 자, 여기를 external 점 제이에스 가셔가지고요. embedded 방식이 아니라 외부 파일 방식이라고 이렇게 작성해 주겠습니다. 자, 외부 파일 방식이라고 다시 어, 출력문을 바꿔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새로 고침해 주시면은 외부 파일 방식이라고 출력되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src 속성에 어, 속성을 만들어 주시고 외부 JavaScript 파일을 지정해 주시게 되시면은요, 이 JavaScript 파일을 열어 가지고요, 여기에 있는 내용을 전부 다 복사해서 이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다가 덮어 씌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외부 파일을 지정해 주실 경우에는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다가 JavaScript 코드를 집어넣는 건 무의미하기 때문에 예, 넣어주신, 어, 넣어주시지 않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식인데요. 자, 에이치티엠엘 태그 속성에 작성하는 방법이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주로 이벤트에 관련된 처리를 할 때 사용된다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자, 이벤트라는 거는 뭐 버튼을 눌렀다라든가 마우스를 우클릭했다라든가 뭐 키보드를 어, 눌렀다라든가 이러한 어떠한 사건, 이러한 벌어지는 사건을 총, 사건을 이벤트라고 부르는데요.
이러한 사건이 발생했을 때 이러한 JavaScript 코드를 실행해 주세요 라고 어, 넣는 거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여기 한 가지 보시면은요. 자, 버튼 태그는 에이치티엠엘에서 버튼을 나타내는 겁니다. 근데 여기 onClick이라는 속성에 JavaScript 코드를 문자열 방식으로 어, 넣는데요. 이 부분은 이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은 네, 클릭하게 되면은 예, 클릭이라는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에 onClick이라는 속성에 세팅되어져 있는 JavaScript 코드가 실행이 됩니다. 이처럼 어떠한 이벤트 처리를 하는 용도로 어, 사용하는 게 바로 인라인 방식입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다가요. 자, 버튼 태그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고요. 자, onClick이라는 속성입니다. JavaScript는 어떠한 그 사건이 어떠한 사건이 벌어졌을 때 아, 이렇게 처리해 주세요 라고 설정하는 속성들이 있는데요. 에, 클릭은 onClick이라는 속성을 이용하게 됩니다. 해주시고 자, 여기다가요. JavaScript 코드를 문자열로 직접 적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console 점 로그. 자, 작은 따옴표로 가겠습니다. 여기 쌍따옴표 찍어줬으니까요. 작은 따옴표로 가겠습니다. JavaScript나 HTML 문서는 문자열을 만들어 주실 때 쌍따옴표 혹은 작은 따옴표로 묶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요. 얘는 인라인 방식이라고 넣어주도록 하겠고요. 자, 이렇게 해서 버튼. 자, 이렇게 해서 어, 만들어졌습니다. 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냥 실행해 주셔도 되시고요. 새로 고침해 주셔도 됩니다. 새로 고침해 주시면 버튼이 나타났고요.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인라인 방식이라고 출력되는 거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자, 지금까지 JavaScript를 작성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 자, 먼저 첫 번째 방법이 embedded 방식입니다. 자, 그 JavaScript 코드가 실행될 에이치티엠엘이나 JSP 파일에 직접 이렇게 어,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하는 방식입니다. 다음에는 외부 파일을 사용하는 방식인데요. 자, JSP 파일을 만들어주고 JSP 파일에다가 필요하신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크립트 태그에서요. src 속성에다가 해당 파일의 경로를 작성해 주시면 이 파일을 열어서 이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 여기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다가 덮어 씌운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에 인라인 방식인데요. 인라인 방식은 주로 이벤트를 처리할 때 많이 사용을 합니다. 어떠한 사건이 벌어졌을 때 처리할 JavaScript 코드를 그 사건과 관계되어져 있는 속성에다 세팅해 주시면 해당 사건이 발생했을 때 지정된 JavaScript 코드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JavaScript를 작성하는 세 가지 방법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